여기 말씀에는요, 사랑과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사랑하고 두려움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하나님의 그 사랑이 들어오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죽도록 사랑하듯이 나도 주님을 죽도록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네. 인간의 사랑은 죽도록 사랑하는 사랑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죽도록 내가 이거 켜놨네. 전화기를 끈다는 게 켜놔가지고 이 사람이 껐어, 껐어. 자, 언제만 우리가 변화가 되냐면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만 나는 변화되는 거예요. 성경 공부 많이 해서 변화되지 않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면서 주님을 사랑해야 그게 변화됐다는 거예요. 얘 변화됐다? 뭘 볼 수 있어요? 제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구나. 그럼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변화가 있지만은 오늘은 한 가지 변화예요. 여러 가지 변화 중에 거룩해지는 변화, 죄를 끊는 변화, 뭐 회개하고 이렇게 좋아지는 변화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강한 의지를 갖게 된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요, 강한 의지를 갖게 돼요. 그 강한 의지는 두려움을 내어쫓아요. 두려움이 없는 담대한, 두려움이 없는 담대한 강한 의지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강한 의지, 곧 두려움이 없는 강한 의지, 담대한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을 많이 보지 못했어요. 우리가 그 강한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얘가 다윗이 골리앗을 쳐부시는 장면이 나이가 그때 한 열일곱 살밖에 안 됐는데 그 목동이었잖아요. 근데 그 강한 의지가 어떻게 나타나요? 담대함으로 나타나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겁이 없는 것으로 해서 그는 어떻게 했어요? 군인으로서의 훈련도 없고 뭐 갖고 있는 무기도 없는데 물맷돌 다섯 개 가지고 그냥 달 골리앗을 향해서 막 튀어나갈 수 있는 그 강한 의지의 담대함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딱 하나예요.
저 적전, 적진에서 훈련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딱 하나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요, 뵈는 게 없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뭐만 보여요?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에 너 죽었다 딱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만.
그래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강한 의지에 담대하면, 담대함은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보이고 골리앗이 쥐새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 하나님이 보여요. 그리고 세상에 최고로 강한 사람이 쥐새끼로 보이는 그게 뭐냐면 담대함이에요. 두려움이 없는, 겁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한 사람이에요.
아멘.
네, 그게 어떻게 만들어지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주시는 두려움이 없는 담대함, 강한 의지가 그게 되는 것이에요. 세상에서도 있죠. 그 자식이 막 불 속에 있을 때 부모가 그냥, 예? 물 밖에서 확 한번 치고 그대로 불구덩이로 들어가서 자식을 구하러 들어가잖아요. 또 어떤 뉴스에 보면 막 자식이 차 안에 트럭에 깔렸을 때 막 엄마가 그냥 차를 확 드러낸다는 거 아니에요. 괴력, 괴력이 일어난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에는요, 어떤 것이냐? 안 된다는 생각이 아닌 내 안에서 초인적인 힘이 발휘되는 그러한 괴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뭐예요? 엄마가 무슨 힘이 있어요? 이 세상적인 평가를 할 수 없는 건데 사랑의 힘이, 사랑의 힘이 그러한 두려움이 없이 해낸단 말이야, 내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부모님들한테 귀중한 건 뭐냐면요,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래서 정말 공부 학비 되고 막 그러려고 밖에 나가서 모진 수모를 받으면서도 그냥 가서 이를 악물고 참고 자식의 학비를 번 사람들이, 이 부모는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사랑이 뭐를 만들어요? 강한 의지를 만드는 거예요. 모든 수모를 이길 수 있는 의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담대한 거예요. 담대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온몸이 아스러지고 바스러진다 하더라도 자식을 위해서 사랑하는 자식들을 정말 나처럼 가난하게 고생시키지 않겠다는 그 강한 의지 있죠. 사랑의 의지예요. 사랑의 의지. 그 사랑이 나온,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멘.
사랑이 사람을 쭉 변화시켜요.
자기의 목표가 변화시키지 못해요. 자기의 꿈과 비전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고 사랑하는 대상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는 몸에서 괴력이 일어나요. 사랑할 때 하나님의 힘이, 성령의 힘이 그를 도와가지고 다윗처럼 튀어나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강한 의지가 내 있는 사람을 잘 못 봤다고 하잖아요. 대부분 크리스찬의 그 의지가 약해요. 근데 하나님이 만드는 크리스찬은요, 절대로 의지가 강한 사람이에요.
아멘.
나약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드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냥 막 못하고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이 만드는 작품인데 어떻게 그렇게 못한다, 아, 안 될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는 건 제대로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해가지고 재창조했는데, 맨 처음에는 쓸모없는 죄인인데 새롭게 만드는데 그렇게 약한 자를 만들겠습니까? 약한 자가 아니죠. 강하고 담대한 게 바로 예수님 닮게 만드는 거죠. 이 세상에 예수님처럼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없어. 그죠?
아멘.
그래가지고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고 의지가 강한 사람 있죠. 의지가 강하고 두려움이 없이, 예, 한담을 하는 사람, 한번 맞짱을 뜨고 끝장을 내는 사람 있잖아요.
아멘.
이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요, 맞짱 뜨고 끝장 내는 사람이 바로 이게 예수 잘 믿는 사람입니다.
아멘.
예, 그 사람이 세상을 이기지. 아, 그냥 했다가 안 두고 포기하고 예수 믿는데 그런 사람이 되는 건 진짜 예수쟁이는 아닙니다.
아멘.
진짜 예수쟁이는요, 한번 한다면 끝장내는 사람, 맞짱 뜨고 끝장내는 사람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이에요. 어, 그거 맞는 얘기죠. 그게 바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 강한 의지가 있는 사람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맞는 얘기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약하다는 것은요, 그거는 빨리 고쳐야 돼. 뭔가 잘못 믿는 거야. 되게 어떤 사람이냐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이 강한 의지에 담대한 의지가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 보면 다 약해요.
그리고서는 뭐가 잘 되길 원해요. 자기 인생의 현장에서, 현실에서, 회사에서, 세상에서 그냥 막 붙잡고 튀어나가고 막 이런 사람 별로 못 봤어요. 뭐 그냥 울고 막 있고 막 상처받았다고 그러고 막, 막, 막 저 사람 때문에 못 살겠다고 그러고 막 그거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우리 사모님한테 누구 얘기 들었는데 예, 까먹었어요, 누군지. <laughs> 근데 아, 대단하게 역시 야, 그렇게 사는 거구나. 예수 믿는 사람은요, 확실하게 사는 사람이고 강한 의지로 사는 사람이고 한 번 한다면 끝장을 내는 사람이 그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특징을 우리가 빨리 여러분들이 다 회복해야 돼. 그래야지 자기 인생을 세상에서 이기고 풀어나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보기에 야, 쟤 멋있다는 얘기를 듣는 것입니다. 네. 그 뭐 맨하탄에 사는 뭐 해승이다 그렇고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애들 어떻게 살아요? 걔들 뭐 기도도 하지만 어떻게 살아요? 사는 모습 한번 보셔야 돼. 걔들 살벌하게 살아요. 시간 쪼개면서 살고 아침 일찍 일어나고 퇴근 시간 없어요. 그런 사람들. 그런 걸 즐겨. 그리고 막 그렇게 악착같이 사는 것이 다 주위에 다 그렇게 살아. 널널하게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가 절대 요 단계를 벗어나야 돼요. 어떤 단계냐면요. 하기 싫으면 간두고, 상황이 안 아니면 간두고, 못할 것 같으면 간두고, 하다가 사람이 뭐라고 그러면 성질나서 간두고, 내일서부터 해야 되지 하고 연기하고 또 간두고, 이런 거 있죠? 이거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문제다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서 제일 먼저 변화되는 게 뭐냐면 한다면 하는 사람으로 변하는 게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이 돼야지. 교회 와서 여러분이 그렇게 되면 다 와서 어우, 예수 믿으니까 저렇게 되는구나. 나도 예수님 잘 믿고 싶다. 그런 생각이 나요. 맞는 얘기죠.
아멘.
근데 교회에 그런 사람 별로 없어요. 왜? 교회만 잘 나오지 자기의 삶의 현장에서 한다면 한다 하는 강한 의지의 사람을 못 만들어냈어요. 그냥 울고 그냥 매달리고 그런 건 해요. 근데 세상이 운다고 맨날 울어서 해결이 됩니까? 자기 인생의 자기의 현장에서 맞짱을 뜨고 부딪히고 가는 것이 세상이에요. 누구도. 이 세상 사는 게 이렇게 예수님 믿는다고 이렇게 막 그냥 막 문이 막 일로 갔더니 문이 확 열리고 저쪽 갔더니 문이 확 열리고 막, 막 저 사람이 막 도와주고 그거 아닙니다. 어려운 환난을 당했는데 이겨나가는 거. 답이 없는데 하나님께 풀고 나가는 거. 길이 없으면 웨이메이커 길을 만들고 나가고 이렇게 가는 게 그게 예수쟁이 멋있는 모습이죠.
아멘.
그 모습을 우리가 닮아야 되는데 그 모습으로 사는 사람의 모델이 별로 없는 거야. 그냥 맨날 듣고 내가 아무것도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주님이 길을 열어줬어요. 이런 것만 어디서 저 그냥 로또 같은 잘못된 신앙만 배워가지고 그렇죠. 여러분, 진짜 예수님이 멋있는 사람은요. 저는요 오늘 맞짱 뜨고 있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근데요 너무나 재밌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렇게 안 살았거든요. 전 그 자리에서 도망갔었거든요. 포기했거든요. 연기했거든요. 게을렀거든요. 근데 이제는요 제가 밤을 새면서 맞짱 뜨고 있습니다. 잠이 안 오는데요. 너무 좋았어요. 옛날 같으면 아유 피곤한데 아유 자야겠다 막 그러고 있었는데요. 이제 잠도 안 자고요. 그냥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있죠? 이거 멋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그렇게 되느냐? 하나만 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으면요. 내가 사랑하는 주님 앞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예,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 보면요. 예, 다윗의 군대하고 블레셋 군대가 막 전쟁이 붙었어요. 어, 근데 다윗이 그랬어요. 어우, 그 베들레헴에 그 블레셋 군대가 진을 치고 있었거든. 저 베들레헴에 참 운물이 막 물이 끝내준다. 저. 저 물 한 잔 마시고 싶다. 그냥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옆에 있던 장군 딱 세 명이 야, 우리 갔다 오자. 그러더니 막 세 명이 막 창 들고 막 적진 속으로 들어가서 물 떠 왔잖아. 알죠? 다윗을 사랑해서 내가, 내가 사랑하는 다윗에게 물 마시고 싶다는데 장군님이 죽더라도 그냥 물 갖다 드리고 죽어야 돼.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죠? 예수님도 십자가 겟세마네에서 기도했잖아요. 네? 십자가에 죽는 게 두려웠잖아요. 분명히 알아요, 알아. 내가 죽어야지 저 죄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건 몰라요? 다 알죠. 아시지만 두려움이 있은 거예요. 인간으로 몸으로 왔기 때문에. 그래서 겟세마네 기도회를 막 하면서 다시 하나님을 죽도록 사랑하고 저 영혼들, 저 더럽고 추악한 저 더러 쓰레기 같은 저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니까 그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은 거예요.
그러면서 채찍을 맞는 고통을 이겨내고 막 갈기갈기 찢어졌죠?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고 모진 수모를 당하고 주먹으로 맞고 침을 뱉이고 가시면하고 막 십자가 못 박히고 막 여섯 시간째 막 으아! 어떻게 견뎠어요? 주님을, 내 사랑하는 주님이 나에게 맡긴 사명이야.
아멘.
내가 죽어야 저 영혼들, 저 아이고 저 지옥 가는 영혼들을 저걸 살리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 사랑하는 마음이요. 두려움을 내어쫓고 그 강한 의지 있죠. 예수님 원래 강한 의지지. 강한 의지는요, 그래, 내가 해결하고 말 거야. 나는 꼭 부자가 될 거야. 나는 뜨고 말 거야. 나는 성공하고 말 거야는 자기 다짐과 자기 결심과 결단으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사랑하는 주님, 내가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몸을 바치겠다. 이, 이 마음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로마서에 보면 그러겠죠. 누구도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누구도 자기를 위해 죽는 자가 없나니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는 거예요.
죽으나 주의 것이라.
내가 자기, 내가 주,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 죽는 게 영광스러운 거 아니야.
아멘.
야, 주님을 위해서 죽어야지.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지. 이게 제일 멋있는 거야. 내 사랑하는 주님 앞에 내 인생 한번 던지는 게 이거보다 더 멋있는 게 어디 있니? 그런 거예요. 거기서 의지가 강하게 나타나는 거죠. 거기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 거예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우리가 알잖아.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 내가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귀하게 여기지 않는.
생명을 드린다는 거야. 왜 그러냐? 사랑하는 주님에게 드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님. 네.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에요.
아멘.
네. 뭐, 뭐 소리 크고 뭐, 뭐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그건 자기 의지죠. 근데 진짜 괴력이 나타나는 정말 그러한 진짜 목숨 거는 사람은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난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주님의 주 죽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죠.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러면서 주위에 보면요, 사람들이 세 가지 장소에 살아요. 어디서 사냐? 첫째, 수많은 사람이 관중 속에서 살아요. 자기 인생에 전쟁터가 있거든. 자기 인생에 현장이 있어요. 자기 인생에 현장이 있어요. 글로 안 들어가요. 관중 속에 있으면서 거기서 핫도그 팔고 알바하고 살아요.
진짜 생각이 자기 인생에 그 막 복가되고 거기서 짜증과 막 포기하고 싶고 연기하고 싶고 막, 어, 막 사람하고 부딪혀야 되고 막 괜한 소리 들어야 되고 상처받아야 되고 사람한테 막 휘둘리고 돈이 떨어지고 막 자기 인생의 문제는 그 자기 인생의 그 현장에 그 속에 안 들어가고 그냥 아 어떻게 되겠지, 기도하면 되겠지 하고 핫도그 파듯이 알바 인생 사는 사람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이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 사람은 왜 그런지 아십니까? 마귀에게 잡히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 자기 골똘에, 자기 인생을 안 풀어가려고 하래요. 여러분, 인생은 잔인한 거예요. 처절한 거예요. 피 튀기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현장이에요. 세상은 알바 인생이 아닙니다. 피 튀기는 자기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목숨을 바치는 거예요. 거기에서 내가 죽든지 살든지 해야지. 여러분, 사업하는 사람들 보세요. 그 사람들이 우습게 보여요? 그 사람들이요, 여러분 상상할 수 없어요. 뭐 돈만 돈만 있고 좋은 차 탄다고? 그 사람들이요, 하루 종일 사업 생각만 하고, 예? 차 타고 나서서 그 생각하고 잠도 안 자고 그럼 그냥 사는 사람이에요. 그게 멋있는 거야. 그냥 막 연구하고 책 보고 공부하고 기도하고 어떻게 이걸 풀어나갈까? 예? 막다른 골목 안에서 에휴 모르겠다, 그냥 술이나 먹고 뻗어. 그러지 못해요, 그 사람들은. 내가 뻗어버리면 회사 망하는 건데 직원들 월급을 이번 달 못 주는데 그냥 처절하게 막 기도하면서 피 튀기는 전쟁에서 겨우 오다 하나 따가지고 월급 주고 하, 이번 달 살았다. 그러면서 또 쳐들어가는 거예요. 거기 도망가지 않고. 아이고, 그렇게 하세요. 그런 걸 즐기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강하고 담대하고 강한 의지죠? 여러분, 관중석에서 자기 인생의 현장, 자기 인생의 운동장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피 튀기면서 싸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렇게 쳐들어가요. 여러분, 그게 멋있는 인생이야. 근데 그보다 더 멋있는 사람이 있어. 누군지 아세요? 많은 사람들이 사업하는 사람은 거기에 자기 경기장에서 열심히 뛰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그 경기장이 아니라 전쟁터라고 생각해요. 자기의 삶의 현장이 마귀와의 전쟁터예요. 내가 마귀한테 못 진다.
마귀한테 난 절대 질 수 없다. 그래가지고 주님의 말씀과 함께 들어가가지고 마귀와 쳐부시면서 난 반드시 승리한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공부하고 자기의 진보가 일어나고 한 발짝 한 발짝 전진해 나가면서 승리하는 사람. 이 사람에게 강한 의지를 주시고 하나님 그 자리에서 현장에 거기서 계세요. 관중석에서 핫도그 팔 때 주님 안 도와줘요. 목숨 딱 걸고 내가 뭐 하면 죽는다. 왜? 여러분 우리 인생이야. 누구 인생이야? 내 인생이지. 내 인생이잖아요. 누구 인생 삽니까? 이게 멋있는 거야. 한번 죽자 그러고 덤비고 그러면서 막 마귀와 싸우고 수많은 사람들하고 막 그냥 막 부딪히면서도 거기서 쓰러지지 않고 나 오늘 승리했어. 아, 나 분명히 넉넉히 이겨. 내일 또 한번 들어가자. 그래서 그 전쟁터를 자기의 꿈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전쟁터, 하나님께 영광의 전쟁터, 내가 반드시 여기에 십자가의 승리를 하는 전쟁터가 그걸, 그걸 즐거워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우리는 파이팅 해야 됩니다. 싸움 딱이 돼야 돼요. 싸움을 즐거워하는 거야. 전쟁을 즐거워하는 거야. 성경책은 다 전쟁 얘기입니다. 전쟁을 즐거워해. 전쟁이 즐거워해. 이겨야 돼. 마귀와의 전쟁에서 우리는 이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그런 강한 의지를 주세요. 아멘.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영웅이죠.
아멘.
믿음의 영웅이 돼야지.
아멘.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는 전쟁터를 갖고 있습니까? 그 전쟁터 어디예요? 전쟁터 어디입니까? 전쟁터가 거의 없어요. 어디로 가, 전쟁터 어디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요? 맨날 교회만 와. 전쟁터. 교회가 전쟁터 아니에요. 교회에서는 거기서 치료를 받고 완전 무장하고 무기를 장착하고 세상으로 나가서 나의 전쟁터, 거기 가서 기도하고 거기서 승리하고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God bless you. 우리 기도하겠습니다.